돼가지고 아무것도 없고 땅덩어리밖에 없고 <laughs> 싸울 무기도 없고 완전히 전쟁으로 해서 아주 그냥 먹을 것도 없는 그런 나라였어요. 저도 어렸을 때만 해도, 내가 어렸을 때만 해도 먹을 게 없어가지고 배가 고파서 자다가 먹는 꿈을 꿔요.
먹을 게 없.
그러면 쩍쩍쩍 깨면은 전 가족이 다 일어나. 뭐 먹어? 뭐 먹어? 뭐 먹어? 그러면 꿈에서 뭐 먹은 거예요. 꿈에서. 그래서 소나무 껍질 벗겨 먹고, 잔디에 가서 잔디뿌리 파서 이렇게 달짝지근하게 빨아먹고.
맞아. 껍질 벗겨 먹었다.
그거 안 해보셨어요?
해봤죠.
했잖아요. 아, 깜부기 먹어보고, 아니 그냥 아카시아 꽃이 또 얼마나 달짝지근해.
깜부기도 먹어.
그거 진탕마탕 먹어가지고 배탈 나가지고 배에서 고속도로가 생기고 막 이랬잖아요.
맞아. 옛날에 먹어본 너무.
이렇게 우리가 못 살았던 나라인데 미국을 뭘 도와주냐고 우리가.
그러니까.
에? 그런데 이런 조약을 맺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아이젠하워는 빨리 이게 평화협정을 하고 미국군을 철수시켜야 되는데, 전쟁을 끝내야 되는데, 이 전쟁을 끝내야 되는데 저 이승만이가 말을 너무 안 듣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 싸움닭에다 깡패였다니까요.
예? 예.
여러분, 우리가 싸울 때는 그렇게 안 하면 못 이기는 거예요. 요즘에 내가요 티비에서 일부러 찾아서 야인시대를 봅니다. 김두한이 깡패들. 근데 이 깡패들이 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애국자, 애국자. 어, 이게 사람이 바뀌어지는 거야. 요즘에 제가 어저께도 한국에 이제 마약 예방 퇴치, 그 내가 이제 총동원 하기 위해서 어저께 이제 그 오야봉들이 다 우리 교회에 모였어. 오야봉들이. 근데
옛날 오야봉들.
와, 그 오야봉들 모여 보니까 그냥 등치만 봐도 그냥 기죽겠더라고. 어. 그, 그날 삼일절 날 이분들이 가장자리 전부 다 옷 입고 경호서기로 했어. 경호서기.
야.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 이제 이렇게 하면서 내가 그랬어. 내가 요즘에 야인시대 본다. 그러니까 당신들이 이제는 나라를 위해서 애국자들로 바뀌어라. 그랬더니 이분들이 아멘 하더라니까.
음. 네.
그리고 밤에 전화가 온 거야. 목사님 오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하는데 은혜 많이 받았어. 내가 어저께 존중이라는 설교를 했거든. 존중.
음.
근데 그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하는데 혀가 꼬부라져 있더라고.
술을 먹어서.
아이고, 방언 받은 것 같아. 방언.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나라가 한국전하고 월남전이 있었죠. 그 전쟁에 갔을 때 미국이 요청을 해서 우리 군대가 보내 가, 간 거죠. 그러니까 가는데 우리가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우리나라 군인들 월급은 니들이 줘라.
아유.
그래가지고 혈병으로 맺어졌는데 한국은 뭐 돈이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병사들의 돈을 미국이 준 거예요. 월급을. 월급을 줬는데 거기서 우리나라에서 군인들에게 주는 월급만큼만 주고 나머지는 다 나라가 해가지고 그 산업화에 쓰고 경부고속도로 하는 데 썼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미국 때문에 손해본 거 없어.
맞아.
뜯긴 거 하나 없어.
그렇죠.
그리고 미 군사력 필요시, 우리가 급해서 미 군사력이 필요할 때, 필요할 때는 무조건 미 항모 전단, 전투기, 그 다음에 잠수함 이런 게 다 뜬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이, 이 핵, 이 잠수함단이 딱 뜨잖아요. 그러면은 항공모함 이 일단이 뜨면은 이게 한 번 뜨면 한 나라가 움직이는 거예요.
맞아.
이게 와서 한 번 공격하면 나라가 하나가 없어져 버려요.
맞아.
그게 한 번 뜨는데 얼마의 돈이 드느냐면 칠조가 들어. 칠조. 칠조가 드는데 이런 어마어마한 군단을 우리가 언제든지 요청하면 오게 돼 있어요.
아멘.
여러분 이게 이게 한미 군사동맹 조약이야. 이게. 그래서 우리나라 몇 번 왔다니까. 와가지고 부산에 체류하는 동안에 이들이 돈 쓴 돈이 육백억이야. 육백억 원.
할렐루야.
여러분 이건요. 그냥 우리가 요, 이거 그게 한미 조약을 맺어 한미 동맹 조약을 맺을 때 이거를 이승만이가 집어넣은 거야. 언제까지? 무기한.
아유, 이승만 대통령 이야기 진짜 최고야.
참 대단하신 양반이.
이게 이게 여러분 한미 동맹인데 이런 한미 동맹을 왜 철수해야 돼 우리가? 이걸 왜 폐, 파기해야 돼? 그러니까 미국이 한국한테 지금 우리가 파기하기를 은근히 바라고 있어. 근데 우린 안 해. 문죄인이나 하려고 지랄 떨었지.
아이고 참.
문재인도 아니야. 죄인이야.
문등이.
여러분 여기 나오니까 이런 거 배우는 거예요.
그렇죠. 아멘.
자, 우리나라 조약하고 일본 거하고 비교해 볼게요. 넘겨보세요. 우리는 무기한이야. 미국은, 이제 일본은 십 년 단위 갱신이야. 상호 지원하는 평등조약이야. 우리는 평등조약이야. 그래서 필요시는 군사 지원을 언제든지 가능하게 돼 있어. 근데 미국의 이 일본은 미국의 일방적인 조약이야. 그리고 일본의 정치까지 미국이 간섭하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절대 간섭을 못해.
평등조약이에요.
아멘.
그리고 우리는 혈맹조약이에요. 혈맹. 피를 나누는, 미국과 우리는 피를 나눈다.
음,
그런데 일본은 비즈니스 동맹이야. 그러니까 이게 상업적이야. 상업적. 그런데 여기 보시죠. 미 군사력 필요시는 아까 얘기한 대로 무제한으로 우리가 이용할 수 있어. 그러니까 사드 좀 와줘. 그러니까 오는 거예요. 돈 한 푼 안 들이고. 그걸 못 시설하게 하니 우리는 땅만 제공했는데 그런 어마어마한 거 우리가 뭐 사자가 놓습니까? 아니요. 그거 와서 우리 좀 지켜줘. 그런데 그것까지 못 느껴 하는 게 이게 간첩이지 이게.
맞아요. 그렇지.
근데 일본은 뭐냐면 미국의 허락 시에만 이게 허락이 돼 있어. 우리는 허락 안 받아. 와. 그럼 와야 돼. 예. 우리가 급하니까 와서 이거 해줘. 그 해줘야 돼. 여러분, 미국이 굴욕을 당한 거예요? 우리가 굴욕을 당한 거예요?
미국에.
이게 한미동맹이에요. 이런 것을 이루어낸 사람이 이승만 대통령이에요.
네.
그 조약서를 보겠습니다. 넘겨서 보시면. 그 조약서가 이거예요.
안 보여.
이 조약서가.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 그러면 미국이 반대하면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냐? 안 된대. 상호 간의 협의가 돼야 된대. 근데 우리가 미쳤다고 이걸 파기해줘? 여기 보세요. 사 조에 보면 재밌는 게 있어요. 상호적 합의에 의하여 미 합중국의 육군, 해군, 공군을 대한민국의 영토 내와 그 부근에 배치하는 권리를 대한민국은 이를 허용하고 미 합중국은 이를 수락한다. <laughs> 여러분 보세요. 육해 공군을 한국이 허락을 해줘야 돼. 여기 와서 이거 하세요. 허락해야만 미국은 아멘하고 수용한다. 이렇게 돼 있어.
참. 네.
육 조에 보면, 육 조에 보면 재밌는 게 나와요. 본 조약은 무기한으로 유효하다.
네.
자, 그 다음에 넘겨서 보면 일 번 조약이요. 요거는 일 번 주도는 완전히 미국의 하수인이야. 하수인. 미국. 그러니까 일본은 항상 미국 가서 살살살살 빌어. 그래서 여러분 문재인이가 막 가서 뭐라고 막 해도 미국에서 이거 꼴보기 싫어서 이거 안 왔으면 좋겠다 그래도 그게 잘 안 되는 거야. 근데 이번에 가서 우리 한미동맹을 다시 강화시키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참 윤석열 대통령 잘하고 있죠. 그렇죠? 박수 한번 쳐줘. 잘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이렇게 하는 게 꼴사납겠지, 좌파들은.
맞아.
그러니까 저것들이 난리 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난리 쳐본들 우리가 자유마을을 장악했는데 이거 되겠습니까? 아이고, 시간이 벌써 저렇게 갔네. 아이, 난 끝까지 해야 되는데.
아까도.
<laughs> 자, 한미동맹 강화. 한미동맹 강화. 거기 보세요. 자, 보세요. 이것 때문에 한미동맹의 효과, 효과를 봐야 되겠죠. 그렇죠? 이거 해서 어떤 효과가 나타났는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첫째, 시작. 한반도 주변의 평화 유지가 됐어요.
음.
맞아요? 네. 여러분, 이 한, 이 미군이 주둔하기 전까지만 해도 십삼 년마다 한 번씩 한반도는 전쟁이 일어났어요. 십삼 년 만에 한 번. 근데 칠십 년이 지났는데 전쟁 한 번 안 난 거예요. 그래서 한반도의 평화가 유지돼요. 그러니까 저것들이 싸우고 싶어서 지금 중국이나 저, 저, 저 러시아나 이 공산주의 놈들이 지금 기를 쓰고 있는데 저들을 이번에 하여튼 다 드러내서 깍대기를 다 벗겨버려야 돼.
맞아요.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가 됐어요? 두 번째 가니까 군사 강국이 된 거야. 그 우리나라 지금 여러분 무기도 막 팔잖아. 어? 전투기도 이제 팔게 됐잖아. 이 군사 강국이 된 거 대단한 나라요. 그래서 대한민국이요.
맞아요.
예. 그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한국의 민주화를 지원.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가 된 거죠. 이게. 그게 여러분 이게 위에서 시시탄탄 노리고 언제 아 간첩이 백오십만이라고 하는데 지금 대한민국에 살아있는 게 은혜지요.
아유, 음.
그 다음에 미 지원으로 외교가 확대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해외 나가도 무시당해 안 당해?
안
문재인만 무시당했어요.
무시당해.
그 다음에 한국의 개방을 촉진해서 세계 어느 나라든지 다 갈 수 있어. 그리고 대한민국은 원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분명해가지고 추운 데 가서도 우리는 살 수 있고 더운 데 가서도 살 수 있고 그냥 침대에서도 잘 수 있고 바닥에서도 잘 수 있고 매운 것도 먹을 수 있고 싱거운 것도 먹을 수 있고 우리는 없어서 못 먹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전쟁을 해서 다 뺏겨가지고 다 뺏겨가지고 먹을 게 없는데 우린 그걸 가지고 창의적으로 음식을 만들어서 머릿고기, 순댓국, 그들이 안 먹는 거 꼬리곰탕, 족발, 우족탕 먹다 먹다 먹을 게 없으니까 쓰레기까지 먹는데 쓰레기라고 할 수 없으니까 시래기국 이렇게 해가지고 아, 비타민씨에서 먹는 우리나라가 대단한 나라죠.
맞아요. 맞아요.
창의적인 나라. 우리는 절대 굶어 죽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한국의 문명의 사적 조안이 대륙 문명권, 해양 문명권. 여러분 지금까지 보면 세계를 정복한 나라가 다 바다를 끼고 해양 문화로 세상을 정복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예, 정복되지 않은 바다가 어디냐? 동해요, 동해. 그럼 대한민국에서 동해로 이제 세계로 뻗어가는 거죠. 역으로. 삼천리반도 금수강산에서부터 이 미군이 주도하는 바람에 한국의 기독교화에 영향이 된 겁니다. 그렇죠? 선교사들이 한국에 많이 들어와 줬고 기독교에 이렇게 교회가 많은 나라가 어디 있어요?
주여.
그 다음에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국방비 절감에 따른 경제성장으로 한국의 기적을.
국방비 절감에 따른 국가의 흑정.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여러분 얼마나 귀해요. 국방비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살아난 거 아닙니까? 아니 그 당시만 해도 여러분 알잖아요. 옛날에 미군 부대에 가는 우리 하우스보이라고 그랬잖아요. 옛날에. 그분들이 거기 가서 근무하면서 거기서 월급 받았잖아요. 거기서 월급 받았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잘 살아서 우리가 이제 월급 줘. 지금은 우리가 주는데 제가 벌써 대학 다닐 때 그때만 해도 다 미군 부대 다니는 아저씨들을 그렇게 부러워했어요.
음.
나도 그 옛날에 그런 얘기죠. 미군들이 지나가 먹다 남은 초콜릿 버리잖아요. Hello, chocolate give me. 먹던 것도 좋아요. <laughs> 아이, 그만하자. 자, 그 다음에 넘겨서 이게 또 기가 막힌 거야. 일본 놈들이 자꾸, 일본 놈들이 자꾸 한국에 넘어가지고 바다에서 고기를 자꾸 잡아가는 거야.
독도.
그러니까 이승만이 평화선을 딱 구축을 해버려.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십팔 일 날 한국의 수자원과 독도를 보호하기 위해서 동해에 평화선을 선포하고 독도는 한국 땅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쪽 밑에 보면 저렇게 선을 그어버려 이렇게 딱. 그러니까 일본에서 막 난리치고 펄펄 뛰는 거야. 안 돼. 여긴 뭐다. 대단한 분이죠. 그런데 보세요. 우측 읽어볼게요. 이승만 대통령은 일부 정부의 강한 반대에도 일본 정부의 강한 반대에도 단호히 대처했고 이로써 독도를 포함한 영해를 지켜내면서 실효적으로 지배할 수 있게 되었다. 이승만의 평화선은 오십 년 후 오늘날 해양의 최고 헌법인 유엔 해양법 협약 이이지 규정의 전신이 되었다.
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선 그은 대로 그대로 돼버렸어요.
아멘. 아,
야, 여러분 이렇게 지각 있는 대통령, 미래를 볼 수 있는 대통령. 근데 이승만 대통령을 그 나쁘게 평가하는 놈들이 나쁜 놈이지.
나쁜 놈이지.
그래서 다시 이승만을, 예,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을 저기 해야 돼. 우리가 건국기념을 세우고 진짜 대한민국의 건국 대통령으로 우리가 존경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